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무원 to 승무원 김은희TV의 김은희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지난번 영어 공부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4개 일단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그것도 그거지만 이제 저희 채널은 외항사 승무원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채널로 처음 탄생한 거라서 영어 승무원 인터뷰 어떻게 출제되는지 도무지 저도 몰랐습니다, 옛날에. 여러분. 그러면 우리 초보분들을 위해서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 시험을 본 적이 한 번도 없다, 면접을 이제 그러신 분들은 딱 4가지 집중적으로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면접이니까 면접, 얼굴을 접하면서 보는 이제 채용 절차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필기신문 열심히 풀고 막 이런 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사람 대 사람으로 느낌도 줘야 되고 이제 호감도도 좀 생겨야 되고 사람과 사람이 하는 일이라. 뭐 물론 요즘에는 뭐 항공사 몇 개의 항공사들은 AI가 <laughs> 아시죠 여러분? 이미 너무나 잘 알려진 사실이라 1차 면접 정도는 이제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AI로 거르는 항공사들도 슬슬 생기기 시작했어요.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사람과 사람 면접을 진행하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많은 항공사들이, 더 많은 외항사들이 소수만 AI가 이제 1차를 거르고 있어요. 면접관을 처음 보러 가시면 처음에 여러분 영문 이력서하고 전신사진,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거를 가지고 가서요, 면접관에게 이제 제출을 하면서, 자, 얼굴을 봤기 때문에 이력서랑 사진을 제출하는데 면접관이 간단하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자, 어디서 왔어? 고향은 어디야? 뭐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렸어 오늘? 그리고 오늘 이 면접 후에 계획이 뭐야? 뭐 오늘 날씨 밖에 어때? 그리고 아침은 뭐 먹었어? 어제 저녁에는 뭐 했어? 심지어 뭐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죠. 뭐 아주 간단한 뭐 전공이 뭐야? 정말 기본적으로 여러분에 관한 것들. 길게 물어보지 않아요. 짧게. 그래서 면접관의 질문도 짧고 여러분 답변도 그렇게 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스몰 토크 한다고 그래요. 정말 말 그대로 스몰, 작게 토크, 대화한다고요. 첫인상 되게 중요한 절차 여러분. 그게 <laughs> 스몰 토크라서 뭐 예를 들어 뭐 How old are you? 뭐 오늘, 아니, 그러니까 너 지금 나이가 몇이야? 면접관이 물었어요. 21, 26, 뭐 31, 34, 뭐 이랬다 쳐요. 여러분이 30대인 게 20대인 게 뭐 40대인 게 10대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그게 떨어지고 붙고 막 이게 그게 문제가 아니고, 자, 여러분이 아주 짧은 답변을 하는 때도 면접관들이 아주 빠르게 여러분을 스캔을 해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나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목소리가 나오고, 그래서 성량, 목소리 톤, 목소리 느낌, 그리고 치아가 여러분이 말할 때 벌어지기 때문에 치아 색깔, 치아 배열 등등 전반적으로 쫙. 그리고 여러분 말할 때 사람이 눈을 마주치면서 얘기해요? 눈을 피하면서 얘기해요? 눈 피하면서 얘기하는 거 말이 안 되죠. 자, 면접관을 바라보면서 얘기하기 때문에 여러분 눈빛 교환할 때 사람이 눈으로 많은 것을 많이 말하잖아요. 면접관들은 특히 직업이 사람 보는 일이기 때문에 짧은 순간에 많은 정보를 얻어요, 여러분. 그 짧은 순간에도. 그래서 보통 한 5초, 7초 안에 거의 면접관들이 마음을 정하세요. 근데 이 첫인상이 거의 끝까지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최종 면접 때까지도 이 첫인상 때 좋았던 느낌이 많이 유지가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스몰 토크 연습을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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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스몰 토크라는 단계가 있다는 거. 짧게 한두 마디, 두세 마디 하고서 면접이 끝나요. 스몰 토크 1단계 면접이죠. 만약 여기서 여러분이 통과하셨다. 두 번째 단계로는 보통 이제 이런 걸 많이 해요. 인터랙션이라고 그래요. 인터랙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상호 상호 간에 이제 주고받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면접관 이런 걸 대화를 주제를 줘요. 자기소개를 해봐라. 짝꿍하고 둘이서. 자, 두 명, 두 명, 두 명 혹은 숫자가 안 맞으면 세 명씩 이렇게 짝꿍을 지어준 다음에 인터랙션을 하라고 주제를 하나 던져줍니다. 주로 자기소개. 생일 선물로 받았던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 어릴 때 봤던 TV 프로그램 중에 가장 좋아했던 TV 프로그램. 승무원이 된다면 가장 먼저 가보고 싶은 해외여행지 등등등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주제들 기출문제집이 있어요, 여러분. 기출문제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에미레이트면 에미레이트 기출문제 쫘르르, 카타르면 카타르 쫘르르, 뭐 에티하드면 에티하드, 에어아시아면 에어아시아, 뭐 플라이두바이, 에어아라비아 등등등 기출문제들이 또 있어서 답변 준비를 하셔가지고 네, 굉장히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대충 그냥 나 그 정도 할 수 있어 이게 아니라 진짜 실전 <laughs> 면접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또 학교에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봐도 본인 실력 아는 거 다 발휘하고 나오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예요. 면접은 특히나 더욱더. 그러니까 그냥 글로 쓰는 게 아니고 정말 사람 눈을 바라보면서 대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좀 많이 다르죠. 그래서 정말 이렇게 실제로 면접을 해보는 연습들을 많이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피드백도 받으시고 고치고 또 계속 고쳐가면서. 왜냐면 여러분 보세요. 이런 걸 전문적으로 계속 아주 지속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해왔던 사람들은 정말 잘합니다. 면접을 가보시면 이제 정말 와, 뭐 저렇게까지 잘하시는 분들이 라는 생각이 여러분도 이제 면접을 한번 가보시면 이제 드실 거예요. 그래서 면접을 실전처럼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자, 인터랙션을 그렇게 이제 한 다음에 어떤 항공사 면접관들은 실제로 그 인터랙션 한 주제에 대해서 서로 일어나서 발표도 시키고요. 아니면 그냥 인터랙션까지만 하는 거를 관찰하면서 그냥 점수를 끝내버리는 경우, 점수를 다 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항공사 면접관 따라 틀려요. 그 다음 여기를 이제 통과하시면 이제 주로 그룹으로 하는 discussion 혹은 그룹 액티비티라는 걸 해요. 단어는 그냥 쓰기 나름인데 이제 주로 <laughs> 우리 중동항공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group discussion이라고 많이를 하고 아시아계 몇 개 항공사들은 뭐 이렇게 단체로 같이 뭐 퍼포먼스를 준비한다거나 뭔가 막 음악도 틀고 막 율동도 하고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하는 회사들이 있어서. 근데 대부분 요즘 채용이 굉장히 많은 중동항공사들은 그냥 discussion 시킵니다. 뭐 적게는 7, 8명 동그랗게 앉혀두고서 한 가지 주제를 던져준 다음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정해진 시간 안에 영어로 토론을 하는 거죠. 근데 너무 여러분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것도 역시 연습이 필요하긴 한데 그 discussion 토론이라 그러니까 또 갑자기 막 너무 전 진짜 영어로 제 자기소개하는 것도 힘든데 discussion까지 못하겠어요. <laughs> 여러분, 근데 진짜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면 이제 나도 할만한데? 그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7명이 약 7분 동안 대화하는데 한 사람당 거의 발표할 기회가 많지 않아요. 굳이 그 discussion 주제에 대해서 막 자신만의 가진 견해를 이렇게 피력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럴 시간적 여유가, 그래서 면접관들도 이 discussion을 통해서 알고자 하는 거는 물론 여러분이 말까지 잘하면 참 좋겠지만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굉장히 되게 반짝반짝 아주 그냥 독창적인 좋은 아이디어를 낸다면 좋겠지만 그게 다가 아니고 여러분 그 대화하실 때 팀워크. 자, 오늘 처음 본 사람 7명하고 예를 들어 8명 혹은 많게는 30명까지도 동그랗게 앉아요, 여러분. 항공사마다 달라요. 요즘은 그냥 12명? 이게 평균? 근데 이제 많을 때는 30명까지 둥그렇게 앉혀서 discussion 하는 항공사도 있긴 있었어요, 여러분. 제가 항공사 이름을 다 일일이 거론도 안 할게요. 그냥. 뭐 적게는 7, 8명에서 많게는 30명까지도 discussion을 한다. 내가 막 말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다. 면접관도 바쁘다. <laughs> 그래서 discussion도 팀워크랑 자, 그 다음에 조화롭게 대화하는지, 그리고 그 조의 분위기가 좋은지 등등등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여러분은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실전 연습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 나와요, 여러분. 한국에서 월드컵이 다시 열려야 되는 10가지 이유를 정하라. 토론해서. 뭐라든가. 한국에서 바꾸고 싶은 거 10가지를 얘기해라 라든가, 여러분이 항공사를 새로 하나 차릴 것 같다. 차린다. 자, 그러면은 그 마케팅 하는 방법을 10가지를 토론을 통해서 내놔라 라든가, 항공사 승무원으로서 해야 하는 여러분의 duty, 일에 대해서 뭐 어떤 일을 하는지 뭐 10가지를 정하라 라든가, 뭐 10가지든 7가지든 8가지든 그건 이제 면접관 마음이고요. 자, 요런 주제로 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여러분한테 뭐 지구 온난화 문제를 해결하라고 그러겠어요. 그 discussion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지금 호주에서 산불 나는 거를 어떻게 진압할지 여러분한테 얘기하라고 그러지도 않을 거고요. 노벨상 받을 만한 토론을 하라는 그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응? 오케이. 자, 여기까지 또 운 좋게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해서 합격한다면, 자, 그 다음 단계가 이제 거의 이제 최종 면접 단계인데, 물론 그 중간중간에도 이런 것들이 있어요. 기내방송 낭독하기, 네, 시키는 항공사들이 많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림을 하나 이렇게 자기들이 이렇게 뭐지, 코팅을 해와요. 이제 그걸로 이렇게 주면서 여기 그림에 보이는 거를 네가 한번 묘사해봐라 라고 하는 시키는 회사도 있었고, 근데 이거는 많은 회사들이 뭐 시키는 건 아니고 소수의 회사들이 가끔 시키는 것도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건 그냥 알고 계세요, 여러분. 뿐만 아니라 통 같은 걸 가져와서 그 통에다가 질문지를 이렇게 꼽아놓고서 하나씩 뽑게 해요. 뽑기. 뽑기 해서 이제 거기에 문장이 써 있어요. 여러분이 그 문장에 질문을 읽고 자기 답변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걸 보고 sentence shooting이라고 그래요. 문장에 대해서 슈팅. 자, 내가 그냥 무작위로 뽑아서 읽고 발표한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것도 주제들이 뭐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여러분이 미리 사전 연습하신다면은 하실 수 있을 만큼. Word shooting이라는 것도 있어요. 단어. 이제 아까 sentence shooting하고 다르게 이제 sentence는 진짜 말 그대로 문장을 읽고 말하는 거고 word shooting은 말 그대로 단어. 이렇게 역시 통해서 여러분이 이제 종이를 뽑아요. 그러면 거기에 뭐 이런 거 써 있어요. 구글, <laughs> 네이처, 뭐 Map 뭐 그런 것들 그래서 쫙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뽑아가지고 여러분이 그거에 대해서 자유롭게 자기 생각을 발표하는 거예요. 뭐 단어에 대한 정의를 내려도 되고 단어에 얽힌 자기 경험담 얘기해도 되고 정말 자유의 형식은 그러니까 시간 안에 여러분 발표력과 순발력과 이제 그 영어 표현력 같은 거 보는 거죠. 자, 아무튼 그런 면접들이 이렇게 소소하게 있는 회사들이 있지만 크게는 굵게는 자, 첫 번째 스몰 토크, 두 번째 인터랙션, 세 번째 그룹으로 하는 거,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제 파이널 면접이라고 이렇게 크게 네 개로 생각하시면 돼요. 파이널 면접은 2대1 앉아서 봅니다. 혹은 1대1 앉아서 봅니다. 이게 거의 정석이에요. 앉아서 봅니다. 뭐 여러분 면접관과 여러분 사이에 테이블이 거의 폭이 어떨 때는 막 30cm짜리 테이블, 아주 짧은 테이블도 놓고 보시는 경우, 그래서 굉장히 가깝게 면접을 봐요. 그래서 면접관들이 그래서 여러분 그런 말이 있는 거예요. 아, 피부랑 치아를 많이 본대더라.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가까이서 보니까 아무래도 눈에 보이겠죠. 안 보일 수 없잖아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두 번째 영상인가 세 번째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 같은데 피부를 보는 이유가 있어요. 그거 영상 한번 참고해서 보세요, 여러분. 파이널 면접을 할 때 아주 가깝게 보기 때문에 숨소리까지 다 들리고 서로 <laughs> 비행기라는 게 대중교통화되는 아무래도 경향이 좀 더 강해지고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옛날에는 옛날 옛날 여러분 엄마 아빠 뭐 그때 시절에는 정말 비행기 타는 사람 자체가 적고 비행기는 되게 부유한 사람들이 타는 교통수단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요. 옛날 옛날에. 요즘 어때요? 정말 여러분 무슨 기차값보다 쌀 때도 있고 가끔 기차 타느니 그냥 비행기 탈래 뭐 이런 <laughs> 경우도 있기 때문에, 게다가 요즘 여러분 뭐 유럽 같은데 요즘 그 외국 항공사들은 뭐 65만 원? 막 66만 원에 파리 왕복도 나오더라고요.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싸죠? 옛날에 절반 거의 50% 할인된 가격에 많은 승무원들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되었기 때문에 막 옛날처럼 막 그렇게 복잡하게, 여러분 제 첫 번째 영상 보세요. 저 면접만 6개월인가를 봤다니까요. 근데 요즘 안 그래요, 여러분. 에미레이트도 이틀 만에 면접이 다 끝나요. 저희 때는 6개월 걸렸는데. <laughs> 그래서 그걸 보시면은 요즘에는 그러니까 최종 면접도 짧게 보는 회사들은 최종 면접을 5분, 10분 정도에 끝내주세요. 좀 길게 보는 회사들이 이제 30분 정도 보시고요. 최종 면접 2대1 혹은 1대1로 30분 딱 칼같이 뭐 1초, 2초 아껴가면서 그렇게 면접관들이 30분 꽉 채워서 막 질문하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 이제 면접 시작하면 막 인사하고 서로 <laughs> 뭐 오늘 기분 어때? 뭐 이렇게 약간 여러분 저기 워밍업 하는 단계 있죠. 그거 하다 보면 또 한 3분, 뭐 5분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면접하는 거는 뭐 예를 들어 30분 면접이다 하면 더 짧다라는 거. 외항사 면접관들이 대부분 다 여러분 말하는 걸 다 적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2인 1조로 면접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면접관 둘, 여러분 하나. 자, 면접관 한 명이 여러분한테 묻고 다른 한 명은 여러분이 말한 걸 다 적어요. 토시 하나 안 빼고 다 적어서 이걸 보고서로 만들어서 회사의 본사에 더 높으신 분들한테 보고하고, 여러분 그 면접했던 1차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그런 거 전부 다 싹 다 정리하고, 그다음에 여러분 서류 냈던 거 다 이렇게 취합해서 저기 상사들에게 보고하고서 여러분 이제 사인을 받아야 여러분이 최종 합격하는 거라. 그래서 최종 합격 발표하는데 2주 정도 혹은 길게는 2달까지도 걸리는 거예요. 이제 그거 하는 처리 기간이 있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여러분. 면접관들이 이제 자기들의 융통성을 발휘해서 우리 2대1 면접하지 말고 1대1로 하자. 시간 줄이기 위해서 빨리빨리. <laughs> 그래서 가끔 면접관들이 막 바꿔요. 그냥 2대1이었는데 1대1로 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 그게 여러분한테 운 좋은 경우가 많아요. <laughs> 이유는 뭐냐면 면접관들이 이제 자기가 묻고 여러분이 답하면 적어야 되잖아요. 경험이 풍부한 면접관들은 이걸 안 할 텐데 면접관들 중에도 초보들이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가끔 이제 이렇게 면접을 1대1로 바꾸는데 그때 이제 어떤 일이 생기느냐. 자기들이 이제 적느라고 잠깐 기다려 하면서 여러분 앞에서 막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막 적어요. 실제로 이제 방금 여러분 저희가 하는 거 보셨죠? 이렇게. 그럼 여러분 어때요? 면접관 이제 여기 정수리를 보기 <laughs> 시작하는 거죠. <laughs> 이마 보고 무서운 눈 보고 있다가. 그래서 그럼 여러분 긴장이 싹 풀려요. 그래서 면접이 편안해지고. 그리고 면접관이 적는 동안 여러분 답변 정리할 시간을 버는 거예요. 게다가 한 사람당 면접 보는 시간이 딱 예를 들어 30이면 30, 20이면 20, 10분이면 10분 정해져 있는데 이게 적다 보면 시간이 모자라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면접이 짧아져요. <laughs> 가장 최근 한 2달 전에 있었던 모 항공사 면접에서도 갑자기 면접관들이 1대1로 바꾸면서 똑같은 그런 현상이 제가 가르치던 학생이 그날 최종 면접 보면서 마음이 너무 편안해졌대요. 면접관 정수리를 보며. <laughs> 합격했어요. 이미 입사했고 에티하드였어요. <laughs> 자, 이거 운 좋은 케이스예요, 여러분. 그때 그냥 그때그때 면접관들이 자기 마음대로 바꿔요, 그렇게. 그래서 옛날에 제가 또 에미레이트 면접관들이 또 이렇게 하는 걸 봤는데 그때 똑같았어요. 저희 학생들 말이 똑같았어요. 원장님, 긴장이 샥 풀렸어요. 마음이 너무 편하더라고요. <laughs> 잘 보고 합격했어요, 많이. 그래서 면접관들이 가끔 1대1로 하는 거는 여러분한테 운 좋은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자면, 자, 크게 네 가지로 이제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러분이 이제 영어는 영어대로 공부하시되, 면접 때는 도대체 뭐 어떤 면접을 준비해야 되느냐. 첫째, 스몰 토크. 정말 짧게 짧게 대화하는, 근데 굉장히 중요한 단계라는 거. 한 7, 80% 점수는 이미 거기서 정해진다는 거. 두 번째, 인터랙션. 짝꿍하고 대화하는 거. 세 번째, 그룹으로 하는 discussion이나 액티비티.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제 2대1 혹은 1대1로 파이널 면접하는 거. 중간중간 사이에 그 기내방송이라든가 영어, 한국어 기내방송. 한국어, 참, 그거 얘기 드릴게요. 외항사라고 영어만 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영어만 보는 경우도 있지만 한국어 섞어서 보시는 외항사들이 꽤 많아요, 요즘에. 왜? 여러분 뽑는 이유가 뭐예요? 한국 손님들이 그 비행기, 외항사 비행기 타기 때문에 한국 손님들을 위해서 이제 뽑게 되는 이유도 있잖아요. 그 100%는 아니지만. 자, 그래서 한국어 시험을, 네, 요즘 많이 봐요. 한국 기내방송도 읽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한국어 면접도 실제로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꽤 많은 외항사들이 한국어 면접도 한다라는 거 알고 계세요. 너무 나 영어 잘하니까 내가 합격할 거야 이러지 마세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자, 아무튼 그래서 그 파이널 면접까지 보시면 크게 굵게는 4개. 간간히 영한 기내방송 읽기나 그림 묘사나 뭐 제가 오늘 간단 그냥 말을 안 했지만 뭐 영어 기사문 읽고 번역하는 거나 요약하는 거 그런 것도 내는 회사들이 요즘은 거의 안 나와요. 근데 그냥 그렇게 나온 적이 있다라고 알고 계세요. 그 다음에 그 저기 word shooting, sentence shooting 뭐 이런 거 있다. 여기까지? <laughs> 자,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그냥 어떤 면접이 출제가 된다라는 거 알려드렸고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좀 뜯어서 스몰 토크는 좀 자세히 그리고 인터랙션 좀 자세히 이런 식으로 좀 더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여러분 도움이 됐길 바래요. 여러분 안녕.